근데 부모님이 의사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은 사람들을 위해 평생을 헌- 분명히 힘이 들고 어려운 일이고 후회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와서 여러분들 이 말씀하는 거 듣고 그 우리 국민학교 책에 내일 비가 오거든 소풍을 안 간다 이렇게 돼 있다. 수업 끝나고 나니까 아들이 내 뒤를 쫓아다니면서 오거든 가거든 이러면서 막 따라다니고, 내 생긴 건 몰라도 이름은 대한민국 사람이 다 압니다. 여러분들은 나름대로 또 많은 고민들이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또 자기가 생각하는 약점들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장점이 뭐냐면 바로 도전하는 것이고, 도전해서 실패해도 어느 누구도 여러분들에게 실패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건 바로 여러분들이 성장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경력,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캐리어는 뭐냐? 세 번 시장 선거에 실패한 겁니다. When I was just a little girl, when I was just a little girl, I asked my mother, what will I be? Will I be pretty? Will I be rich? Here's what she said to me. Que sera, sera, what will be, will be, will be. The future's not ours to see. Que sera, sera, que sera.